자, 1185번 보겠습니다. 네. 자, 다음 함수가 있는데 최소값을 구하래요. 최대치를 구해야 되죠? 그래프 그려봐야죠. 그래프랑 이제 범위 표시하고 진행해야 되는데, 일단은 생긴 게 x에서 x 플러스 1까지 자, 구간의 양끝이 변수로 되어 있습니다. 자, 뭡니까? <clears throat> 정표함이죠? 자, 그러면은 얘를 g라고 두고 이것의 부정적분을 large g라고 놨을 때 얘는 large g t 플러스 x 플러스 1 마이너스 large g x죠? 정적분의 기본 정리, 맞죠? 자, 미분하시면 어떻게 돼요? large g prime x 플러스 1 마이너스 large g prime x거든요. 근데 이거 뭐예요? Large g prime은 gx다. 그럼 gx 플러스 1 마이너스 gx가 되죠? 아하. 그러면은 g가 뭐예요? 요거잖아요. t 플러스 t분의 1. 여기다가 이제 x 플러스 1을 대입해 주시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우리는 미분을 했습니다. 자, 미분을 해서 요거의 증가감소를 조사하시면 되는데, 자, 증가감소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얘를 정리를 해보면 x 플러스 1과 x가 사라지죠. 1만 남고요. X 플러스 1분의 2 마이너스 x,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됩니다. 자, 통분해서 빼보면 이렇게 돼서 네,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럼 언제 양수가 되고 언제 음수가 되냐? 1 플러스라서 좀 어려우니까 얘를 통분을 하죠. 아, 네, 이렇게 되는데요. 네. 자, 그러면은 여기가 x, 여기 마이너스네요. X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네요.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죠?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고요. 그러면은 인수분해가 되죠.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요. 자, 분모는 x, x 플러스 1이 됩니다. X가 0보다 크다라고 문제 조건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는 분모는 양수가 되고, 자, 분자만 보시면은 이렇게 되는데 0보다 크다 그랬죠. 요쯤에 뭐 이렇게 해서 여기 기준으로 이렇게 나눠준다는 거. 1을 기준으로 감소했다가 증가하니까 1에서 뭘 가진다? 최소값 가진다. X의 1에서 최소. 그래서 최소값 구하라 했으니까 F1 구하시면 되겠죠? F1은 1에서 2까지 t 플러스 t분의 2 dt다. 자, 이렇게 되고 t 같은 경우는 2분의 1 t제곱 되죠. 그리고 t분의 2는 2ln t죠. 그래서 1에서 2까지 이제 적분하시면 자, 2 대입해서 2제곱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되고 플러스 2 ln 2 마이너스 ln 1 되죠. 그죠? 자, 여기는 4 마이너스 1 돼서 2분의 3 되고요. 여기는 ln 1은 없어지고 플러스 2 ln 2만 남습니다. 정답은 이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일단 정표함인데 구간의 양끝이 다 x로 표현된 경우도 있죠. 이렇게. 자, 그런 경우에는 침착하게 부정적분해서 미분할 때 뭐 이런 식으로 되겠구나. 그러니까 이제 이 안에 있는 식의 부정적분을 정하고 정적분의 기본 정리를 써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미분을 하든지 대입을 하든지 이렇게 해볼 수가 있다. 그래서 미분을 해야겠죠. 여기는 미분하시면 이렇게 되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 보겠습니다. 얘는 오히려 더 어렵지 않습니다. 네, 보시면은 그래서 이렇게 복잡하게 생긴 게 있는데 구간의 끝이 뭐예요? 변수죠? 구간 끝 변수니까 보다 정표함이다. 정표함. 정표함은 정적분의 기본 정리를 써줄 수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 봤을 때 요거를 이제 GT라고 하면 지금 얘를 또 다시 한번 정적분을 하네요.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를 다시 한번 정적분하고 있네요. 그죠? 그럼 일단 뭐 여기서 보죠. FT가 있는데 FT는 large FT를 미분한 거라고 해봅시다. 그럼 FT의 한 부정적분이 large FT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이 정적분식은 large F 2분의 파이 플러스 h 빼기 large F 2분의 파이 마이너스 h가 되죠. 거기에 지금 h분의 1이 곱해져 있는 겁니다. 자, h가 0으로 갈 때 요거예요. 자, 요거 어디서 봤죠? 미분계수 형태다. 자, 그죠? 그러면은 미분계수 형태니까 뭐예요? 얘가 이제 미분계수 형태로 완전하게 좀 바꿔줘야겠죠. 지금 2분의 파이 플러스 h 있고 2분의 파이 마이너스 h 있는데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형태는 뭐예요? 2분의 파이 플러스 h에서 2분의 파이를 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게 지금 필요하다. 아, 그러면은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large f 2분의 파이 플러스 h에서 2분의 파이를 빼주자. 근데 그냥 빼주면 안 되죠? 줬다 뺏기 다시 더해주고 상쇄되면서 0 되겠죠. 거기에 마이너스 large f 2분의 파이 마이너스 h인데 얘를 이제 분리해서 보시면은 여기는 large f 2분의 파이 플러스 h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를 이제 마이너스로 묶어서 떨어져 보시면 large f 2분의 파이 마이너스 h에 마이너스 large f 2분의 파이가 된다. 그럼 여기서는 지금 보시면 얘랑 얘랑 일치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여기 아래로 집어넣어 줍니다. 자, 그러면은 완벽하게 미분계수 형태 두 개가 나왔죠? 자, 얘는 어디로 간다 그래서 large f prime 2분의 파이로 가고요. 얘는 어디로 갑니까? 똑같이 large f prime 2분의 파이로 가죠. 그래서 2 large f prime 2분의 파이인데 large f prime이 뭡니까? Fx의 한 부정적분이었죠. 그래서 미분하시면 다시 fx가 됩니다. 2f 2분의 파이가 된다는 거죠. 아, 그러면은 2분의 파이만, f 2분의 파이만 구하면 되죠. 여기다가 2분의 파이 대입해 보시면 2에다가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sin 2t sin t 플러스 1 dt. 자, 이렇게 되시겠죠. 자, 그래서 이거 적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무리해보면 sin 2t가 있고 sin t 플러스 1이 있는데 얘를 미분한다고 얘가 나오진 않죠. 곱꼴인데, 그죠? 뭐 얘를 미분한다고 얘가 나오지도 않고요. 그렇다고 부분적분을 쓰자니 그것도 조금 애매하고. 자, 배각공식 한번 써보면 sin 2t는 sin t 코사인 t 곱하기 2죠. 자, 여기서 이제 자, sin t를 x라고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양변을 x로 미분해 주시면, 아, t로 미분해 주시면 자, 이렇게 되죠. 그럼 코사인 t dt는 dx가 됩니다. 코사인 t와 dt 요거가 dx로 바뀐다는 거. 자, 그러면은 sin t는 x고 코사인 t dt는 dx고 그 다음에 이제 구간 바꿔주면 되겠죠. T가 2분의 파이일 때 x는 1이 되고요. T가 0일 때 x는 0이 됩니다. 그래서 0에서 1 사이에서 2 x x 플러스 1 dx, 자, 이렇게 바뀌는 거죠. 2는 앞으로 빼주고요. X제곱 플러스 x인데 적분해 주시면 3분의 1 x세제곱 2분의 1 x 되겠죠. 0에서 1까지 해주시면은 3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0입니다. 자, 그러면은 6분의 5 곱하기 4니까 약분해 주시면 3분의 10이 정답으로 나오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어줄 수 있겠죠. 오케이. 자, 마지막 19번 볼게요. 자, 파이 마이너스 x분의 파이에서 x까지 어쩌고 적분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일단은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니까, 그죠? 얘를 어떻게 할 수 있다? 이 안에 있는 식을 이제 ft라고 한다면, 그리고 얘가 large ft의 미분한 결과라고 하면 얘는 이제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 파이로 바꿀 수 있다는 거죠. 네, 거기에 지금 파이 마이너스 x가 분모에 있는 경우요. X는 파이라고. 자, 그러면은 얘가 미분계수의 형태다. 다만 요거를 x 마이너스 파이 꼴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뭐야? 마이너스가 앞에 붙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하시면 얘가 이제 미분계수라서 f prime 파이가 되는데, f prime은 fx죠. Small f 파이가 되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그냥 파이를 대입하시면 끝나는 거죠. 마이너스 1 플러스 코사인 파이. 자, 코사인 파이는 뭡니까? 마이너스 1이죠. 4제곱하면 1. 그래서 1 더하기 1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 뭐 극한꼴 나왔다고 해서 당황하지 마시고 정적분의 기본 정리 사용해서 형태를 바꿔주시면 되겠죠? 오케이.